야, 이거 우리 잡히면 끝장이다, 큰일이다라고 엄청 그 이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음.
근데 앞에 진짜 딱 그 철갑못 쓴 애가 문, 밴 문을 뚜락 여는데 총을 탁 차고 있더라고.
네. 태국 경찰인가요?
태국 경찰이죠.
아, 네.
검문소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정유나입니다.
네, 토끼 토끼 옥토끼 한수애입니다.
네, 예쁩니다. 아주 거저 예쁩니다. 아, 우리 수애씨에게 먼저 영상에 앞서서 단도적인 질문, 단도직입적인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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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에 와서 신혼여행을 어디로 가셨죠?
아, 저는 전국 일주를 했습니다.
아, 전국 일주.
네.
좀 예상치 못한 답변인데 그러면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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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당황했습니다.
아, <laughs> 당황하셨어요? <laughs>
예. 그 여권을 가지고 해외에 나가셨을 때 첫 느낌은 어떠셨나요?
북한 사람, 북한 여권 가지고요?
아니요. 북한 여권이고 뭐 여권이가 대한민국, 대한민국 여권 가지고 나갈 때 느낌이 어땠냐고.
아, 여권이. 아니, 나는 대한민국 여권이 없어, 언니. 나는 대한민국 여권이 없는 여자예요, 아직. 이게 아직 여권을 발급을 안 했어요.
왜? 응. 여권 없는 사람이에요?
음, 여권 없는 사람.
그런 사람도 있어요?
없는 사람 많아, 언니 왜 그래?
아니, 우리나라 보니까 애기들 막 야만한 신생아도 다 있는데?
없어. 난 아직 안 됐어. 아, 아직 조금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있는데.
아니, 그러면 그 흔한 대한민국 여권을 탁 내보면서 못 갔구나.
아, 나 버킷리스트가 있어. 그래서 나 앞으로 이제 딱 청담, 청담동 사모님처럼 해가지고 선글라스 탁 끼고 공항 패션 탁 해서 가서 이제 어디든지 가서 어느 공항에 가서든지 대한민국 탁 내밀고 싶어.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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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응. 어. 어. <laughs> 어? 어.
음.
좋아, 표정 좋아.
Republic of Korea.
어. 그렇지, 그렇지.
음, 딱 이렇게 내보냈을 때 두 손으로 안 받으면 그냥 확.
어. 어. 에이, 그런 거 없어. 두 손으로 안 받아.
아, 근데 내가 왜 이러냐면 언니, 내가 왜 이, 이야기, 이 이야기를 하냐면 이 여권 하나에 내 몸값이 달라지는 거야, 언니.
음. 음. 그건 또 무슨 소리예요?
이게 나 북한 여권 가져본 여자잖아.
아, 아, 그건 내가 한 수 줬다.
음, 음, 음.
나 대신에 대한민국 여권 있거든? 치.
야, 나도 언젠가는
너야 그 조선 여권 가지고 어디 갈래? 못 가.
캄보디아 갔었잖아.
아이고야, 한국 여권은 전 세계 간다야.
근데 야, 근데 언니 좀 들어봐.
어.
내 이 슬픈 이야기, 나한테 슬픈 전설이 있어.
어. <laughs> 알았어.
어, 그래서 어, 이 여권 색깔이 이런 색깔이었어요.
다 털어봐. 어디가? 조선 여권이?
북한 여권. 어.
피색 아니고?
아니야, 언니.
나 그래 못 가지고 온 사람이니까.
여, 여권이라고 써있지.
<laughs> 어, 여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여권이라고 써있는데 문제는 내가 그 여, 여권을 기억을 못 하겠어.
어, 어, 왜?
내 손을 살짝 스쳐갔을 뿐이야.
<laughs> 그건 또 무슨 소리야? <laughs>
요거 세관 넘어갈 때 내 여권을 보여주더니 싹 집어주면서 요거 넘으라.
어어. 응.
그래서 네 하고 가, 이렇게 펼쳐진 상태에서 세관원한테 이렇게 가져다 줬더니 보더니 넘어가래.
어. 어.
그래서 넘어갔더니 거기 앞에 있던 지배인이 그 여권 가져오라 해서 접어서 이제 줬어.
아, 여권을 다 뺐누나.
뺐어. 어, 뺐. 그래서 나한테는 여권이 없었어, 언니.
어머 세상에.
그래서 아, 그 표지가 이렇게 청색이었다는 색, 것만 이, 인지를 하고 있어.
어떡하니. 엄마, 그럼 한 번도 어떻게 안에 뭐가 적혀 있는지 이런 걸
이제 몰라. 몰라. 나 그래서 진짜 몰래 하나 본 게 뭐냐면 내 사진이 잘 났나. 그 사진, 어, 그것만 봤어요.
죽겠구나.
그건, 어, 그거 음, 사진,
이야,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쓸 수도 없어요?
원하는 사진이 아니고 여권 사진 찍어서 내라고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여권 사진 찍어서 냈더니 거기다 이제 붙여놨더라고.
여권 가지고 만들면 뭐해, 자기 손에 못 오는데.
못 오지. 응,
그러면은 우리 수애 씨는 정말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대한민국 여권을 가져보지 못한 사람인데, 그러면 대한민국 여권에 대한 그 파워는 잘 모르겠네요.
응, 그쵸. 아, 언니보다 내가 더 잘 알아.
아, 어, 순간 눈이 너무 무서웠어요. 어머, 여러분 속지 말아요, 얘가. 어머, 어머, 나 이제 알았습니다.
제가 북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남자랑 그 두 손 모아주지.
어. 아, 무서워가지고. <laughs>
대한민국 사람이라 이제 도망을 치잖아요, 언니.
네.
캄보디아에서.
음.
근데 나는 그때 내 북한 여권도 없었어요.
음.
없었고 도망을 가는데 문제는 우리 그 우리 신랑 여권 자체도 그 출입국 도장이 안 박혔었어요. 왜냐면 우리 신랑이 내가 너무 무서워한다고 같이 밀입국을 해버린 거야.
어디로?
태국으로.
아, 그 캄보디아에는 입국 도장이 있는데.
그랬어. 있는데 캄보디아에서 나갔다는 이 출입국 출입 도장이 어, 도장이 없, 어, 그 출국 도장을 찍어야 태국에서도 받아주는데 그 출국 도장이 안 찍힌 상태에서 이제 정처 없이 도망치는 거예요.
아, 출국 도장이 없구나. 네.
도망치면서 아 이제 잡히면 이제 그 경찰 검문소가 있더라고, 태국에.
네.
그 태국 검문소를 이제 앞에다 두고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거기서 이제 만약에 잡힌다 하자. 잡힌다 하면 여권 없는 나는 나는 북한 사람이잖아, 언니. 북한 사람이 태국에서 어떤 그 어떤 걸 받는지 알잖아, 언니.
음, 음.
경찰서 여기 경찰서 끌려가서 며칠 있다가 거기서 또 있다가 또 가고 사람들 모이면 또 가고 이렇게 옮겨가잖아요.
음. 네. 맞아요. 예, 네.
근데 이제 대한민국 사람은 여권이 있는데 출, 출입국, 출국 도장이 안 찍히면 뭐 어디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대사관이 알아서 해주겠지. 그러니까 오빠는 나는 괜찮은데 여기서 잡히면 이제 얘가 고생을 할 것 같으니까.
아.
그리고 거기서 이제 헤어지고 나면 내가 오빠랑 어떻게 연락을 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게 너무 걱정이 돼서 야 이거 우리 잡히면 끝장이다 큰일이다라고 엄청 그 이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음.
근데 앞에 진짜 딱 그 철갑 못 쓴 애가 문, 밴 문을 뚜락 여는데 총을 탁 차고 있더라고.
네. 태국 경찰인가요?
태국 경찰이죠.
아.
검문소에.
네.
그래서 우리 오빠가 아 잡히면 다네. 그러면서 이제 우리 오빠 이렇게 앉아서 자기 여권을 이제 이렇게 준 거예요.
음.
근데 나는 그때 여권이 없잖아 언니.
음.
진짜 쿵쾅대는 가, 그 심장을 부여잡고 이제 오빠 옆에서 이렇게 기대서 자는 척을 했어.
음, 음, 음. 음, 음, 음.
문 열고 이제 오빠가 탁 주니까 이 태국 경찰이 탁 보는 거야. 나 선글라스 주고 쓰고 자는 척 했거든 언니.
음, 음, 음.
잘, 잘 깨봐야 눈 뜨고 지금 걔가 어떻게 나온지 보는 건데.
어, 안경 안으로는.
어, 안경을 <laughs> 지금 눈, 눈이 눈동자가 막 흔들리고 있는데 어떻게.
어. 어. <laughs> 어.
그래서 자는 척 이러면서 보고 있는데 걔가 딱 보더니 이게 무슨 여권이지?
왜, 왜?
초록색 대한민국 여권이잖아.
응.
그러니까 딱 보더니 한 장 탁 펼치고 다시 탁 덮더니 주는 거야 언니.
응. 왜?
대한민국 그게 파워였어.
엄마.
대한민국 사람이 태국에 밀입국할 이유가 없는 거야.
저는 태국을 밀입국 했잖아요.
응. 어, 언니 어떻게 했어?
그렇죠?
언니, 어.
우리는 삼국으로 오니까 밀입국을 했는데 없죠.
응. 응. 언니 여권 없잖아. 응.
우리는 유령이죠, 그야말로.
응, 응, 응.
잡아놓고 한다는 얘기가 디, 저, 평안북도 하고 들고 또 프린터 해왔어. 다 어디 이제 구글에 가갖고 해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함경북도 해. 그러니까 이제 열한 명을 짜란히 앉혀놓고 손 들라는 거예요.
<laughs> 어, 어,
평안북도. 그 평안북도 하니까 손 들었어요.
어.
미국에 친척 있는 사람?
<laughs> 사람?
어, 아무도 없어. 일본에 친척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물어봤어.
어.
이 일본에 친척 있고 미국에 친척 있으면 어떻게 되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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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응.
그쪽으로 뺀다는 거야.
어머머, 어.
North and South 물어봐요.
응.
어, 그런데 사우스라고 했지.
어, 어,
그랬더니 종이 한 장하고 펜을 가지고 와요.
어, 어.
뭘 그리라는 줄 알아요?
뭘, 뭘.
태극기 그리래요.
아, 이거 어떡해. 못 그리지.
근데 더 중요한 거 거기서 세 분 한국 분들이잖아요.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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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태극기를 그렸어요. 무사 통과예요. 인공기 그리라 그러면 바로 그리죠.
어디 그리지?
탁탁탁. 그러니까 여권 파워는 그거는 정말 신의 파워고 태극기의 파워도 있더라는 거예요.
어. 야, 동해물과 백. 나 그리고 이제 한국에 대해서 이제 더 그 파워를 이제 느꼈던 게 뭐냐면 어, 내가 이제 태국 감호소를 이제 들어갔는데 나 같은 경우가 지금 처음인 거야, 태국 감호소에서.
음.
왜냐면 다이렉트로 혼자 넘어왔어.
음.
그것도 문제가 다 이제 북한 사람들끼리 같이 모여서 막 쏠라쏠라 하면서 얘기를 자기네가 모를 말을 하면서 이렇게 넘어오는데 진짜 어리벙벙한 한 애가 진짜 백팩 하나 메고 넘어온 거야. 그것도 저 눈빛이 막 너무 마구마구 흔들리고 있어.
음. 아유.
계속 그 이제 저한테 오셨던 그 태국 경찰들이 난 그분들이 되게 고마운 게 뭐냐면 저보고 떨지 말라고 사과도 쥐어주고 있잖아, 언니.
음. 음, 음.
어, 어, 막 바나나도 갖다 주고 막 이랬거든. 근데 나를 내 손을 잡고 그러니까 계속 나한테 미안하다 그래.
음.
너를 여기다 잡아 넣어야 된대.
<laughs> 역시 예뻐야 돼, 사람은.
철창에. 어, 여기다 잡아 넣어야 되는데 미안하대.
어. 어.
조금만 있으래. 그러면 너희 그 친구들 있는데 보내준대. 어, 그래서 알았다고 이제 그 딱 들어갔는데 거기에 남아프리카 여자애가 이만한 애가 하나 앉아있어.
어.
방장이야, 누가 봐도.
어, 어. 있지, 있지.
음.
응.
근데 애기까지 있어.
어.
딱 이제 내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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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 들어오지 말라고.
왜, 왜, 왜?
싫대.
엄마?
자기 방이래.
응.
그래서 내가 그, 그 이제 그 데리고 들어가는 남자를 이렇게 쳐다봤더니 막 영어로 얘기를 해.
응.
그러면서 이제 무슨 뭐, 뭐, 무슨 코리아 막 그러니까 갑자기 눈, 이, 이, 발 이렇게 코리아?
응. 응.
하면서 일어나는 거야.
오.
딱 일어나더니 나보고 코리아네.
응.
그래서 내가 당당하게 난 이제 나는 탈북했으니까 난 노스 코리아.
아유, 저는 그럼.
어, 그래서 어 코리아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와 그러더니 들어오래.
어. 어머.
그래서 앉았어.
대박.
응, 앉아가지고 몇 살이야?
어.
어, 뭐, 뭐, 뭐 이렇게 물어봐. 그래서 내가 막 몇 살이다 이렇게 하니까 어, 뭐 뷰티풀 뷰티풀 막 이러면서 난리 난 거야.
어. 어, <laughs> 뷰티풀 하지.
어, 난리 나면서 아, 나도 내, 내 나이 때는 자기 열세 살 나이가 내 몸매래.
어. 응.
<laughs> 어, 그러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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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glamorous하잖아, 언니.
<laughs> 외국 분들은 좀 다르니까. 예. 음.
그러더니 어, 그 막 밥도 타오면 내가 지금 영어를 잘 못 알아들으니까 똑바로 이렇게 씹어서 말하면 내가 알거든. 이렇게 막 흘려 말하면 못 듣는데, 그러니까 그 태국도 그 발음이 또 이상하잖아.
음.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 사람 말을 듣고 나한테 이제 영어를 이렇게 통역을 해줬어.
어.
Do you understand? 하고 계속 물어보고, 어, 뭔지 알았다고 하면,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그날 그 밤에 밀입국한 다른 나라, 이제 캄보디아 쪽에서 이제 밀입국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어, 어.
그분들이 딱 들어왔는데, 다음날 아침에 얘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난리 핀 거야.
음. 음. 텃세를 부리는구나.
텃세를 부리는 거야. 그래서 당장 일어나서 빗자루질 다 하래.
음. 아.
응, 빗자루질 다 하래. 음, 그래서 내가 너무 무섭잖아. 그래서 내가 가서 먼저 빗자루를 잡았거든.
어어.
그러니까 코리아 나 노래.
어어. 어. 어.
너는 하지 말래.
아.
너는 여기 앉아 있으래.
<laughs>
그러더니 야, 다 일어나. 그러면서 걔네 다 시키는 거야.
어머머머머머.
그래서 근데 어 내가 그래서 아니 나도 할게 할게 이러니까 아니 하지 말래.
무서워라.
그러더니 한다는 얘기가 그, 그리고 걔네는 이제 올라갔어.
음.
그, 같은 나라를 이제 올라갔는데 그래서 단둘이 남았는데 얘기를 한 게 뭐냐면 야 앞에 딱 앞에 이제 그 탈북민 그 조를 뽑더라고 그날에.
음. 음음음.
야 누구야 빨리 와라 하면서 지금 난리도 아니신 거야 거기.
아. <laughs> 고향말 들으니까 기분이 그래도 좋 좋았겠다.
응, 어, 그래서 어머, 어, 내, 내 한국말 하니까 막 이렇게 하니까 야 쟤네 사우스 코리아 간 애들이야.
어. 음.
그러면서 나한테 정말 이 얘기했어.
어. 음.
South Korea is good이라 그랬어.
대한민국의 여권의 파워를 정말 중요한 시기 때 진짜 파워를 봤어요.
응, 내, 내 생명이 경각에 달했을 때.
이야, 아주 정말 통쾌하기도 하고 또 지금 오시는 분들은 없지만 나중에 오시는 분들은 태극기 꼭 그리는 거 배워서 <laughs> 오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응, 응. 어, 그래.
오늘 또 긴 시간 아주 정말 재밌는 얘기를 이렇게 또 손에 땀이 지게 이렇게 또 해주신 우리 수애씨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알차게. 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